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좀비 사태가 발생하고 좀비들을 피해 도서관을 숨게 된 우리의 주인공. 도서관에서 알 수 없는 신비한 빛이 나는 책을 발견해 건드렸지만 들려온 것은 주인공을 향해 누군가의 목소리를 듣게 된다. 책에서 나온 빛은 주인공을 향해 덮쳤다. 그 빛과 함께 알 수 없는 다른 세계로 이동한 주인공. 그곳에서 같은 반 친한 친구인 다른 세계 유리를 만나게 된다. 하지만 주인공한테서 들리는 또 다른 목소리, 이번에는 위협적인 목소리였다. 다른 세계로 옮겨진 주인공은 알 수 없는 힘으로 인해 쓰러진다. 정신을 잃은 주인공을 보건실로 부축하게 된 이유리. 그곳에서 전대 교장 선생님인 백설연을 만나게 된다. 주인공이 도착한 세계는 루나디아 마법학교라고 한다. 주인공은 여기로 오기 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다 말해주었다. 아까 정신을 잃은 것도 루나디아 세계의 마력에 어리지 못하고 주인공한테서 보호막을 걸어뒀지만 이것 또한 불안정한 상태였다. 주인공은 스스로 마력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아까처럼 위협적인 목소리, 알 수 없는 힘으로 인해 기절하게 될 것이다. 갑자기 교장 선생님은 마법사가 되라 하였고 모든 마법을 배우면 자연히 마력을 통제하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듣게 되었다. 갑작스럽게 마법 학교에 입학한 주인공, 원래 있던 세계로 돌아가기 전까지만 루나디아 세계에서 있기로 한다. 그리고 주인공이 왔던 날은 루나디아 마법학교 입학날이었다. 그리고 유리와 같이 연회장으로 갔다.